잠 못 드는 밤에 읽는 인지행동이야기 정종진 지음. 대구교육대학교 교육학과 교수로 재직 중이다. 공주사범대 교육학과 졸업 후 건국대학교 대학원에서 교육심리학을 전공하고 박사 학위를 취득하였다. 주요 연구 분야는 교육심리학 중에서도 학습동기와 교육상담이며 최근에는 행복한 삶을 위한 긍정심리와 실존주의적 상담, 그리고 뇌과학과 교육의 연결고리를 찾기 위한 뇌 기반 교육과 심리치료에 관심을 두고 연구하고 있다. 심리상담 전문가, 수련감독 교류 분석상담과 수련감독 학교 상담사 등 다수의 상담 관련 자격증을 취득했다. 네, 지은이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목차 소개해드릴게요. 일 장 인지행동치료 변화도 알아야 할 수 있다. 이 장 불면증 나는 왜 잠들지 못하는가. 삼 장 불안 두려움이라는 이름의 손님. 사 장 우울증 마음의 독한 감기. 오 장 외로움과 분노 누가 그렇게 만드는가. 육 장 스트레스와 트라우마 간과해서는 안 될 상처. 칠 장 나쁜 습관 행복이라고 믿었던 것의 배신. 팔 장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여덟 가지 방법 오늘의 내가 만드는 내일의 나. 네, 저는 그 중에 어, 이 장 불면증 나는 왜 잠 들지 못하는가 이 부분을 낭독해 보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수강생분들 중에서도요, 불면증이 꽤 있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잠이 안 온다. 근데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졸린데 잠이 좀 안 온다 이 말씀을 늘 하시더라고요. 어, 졸린데 잠이 안 온다. 자고 싶은데 잠이 잘 안 든다. 이런 말씀 해주시는데 어, 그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이 장 불면증 나는 왜 잠들지 못하는가 부분을 낭독하겠습니다. 불면증 나는 왜 잠들지 못하는가. 힘든 마음을 고치려면 그냥 한숨 푹 잠을 자라. 미구엘 드 세르반테스. 이십사 시간 중 가장 많은 시간을 차지하는 것이 수면이다. 물론 개인과 연령별로 수면 시간은 조금씩 다를 수 있으나 평균적으로 적정 수면 시간은 일곱 시간, 여덟 시간으로 알려져 있다. 일곱, 여덟 시간 정도의 수면을 취해야 다음날 해야 할 공부나 일의 능률이 높아진다. 물론 건강에도 좋다. 만약 하루에 여덟 시간씩 잔다고 하면 인간은 하루 이십사 시간 중 삼분의 일을 잠자는 데 할애한다. 육십 세까지 산다면 무려 이십 년을 잠자는 데 보내고 구십 세까지 산다면 삼십 년이나 잠을 자는 셈이다. 잠을 자면서 보내는 시간이 우리 인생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만큼 수면은 인간에게 아주 중요하다.
이 정도로 긴 시간을 필요로 하는 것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서일 것이다. 실제 잠이 필요한 것은 휴식이나 재충전의 의미도 있지만 뇌에서 중요하지 않은 기억은 지우고 장기 저장이 필요한 기억을 따로 저장하기 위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한다. 게다가 수면은 육체적으로도 면역 체계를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메커니즘으로 알려져 있다. 수면 부족은 인간에게 여러 가지 형태의 부정적 결과를 가져다 준다. 이미 여러 연구에서 밝혀졌듯이 수면이 부족하면 신체적으로는 졸음과 피로, 집중력 및 기억력 저하, 권태감과 무력감의 증가로 이어진다. 사회적으로는 대인관계에서의 즐거움 감소, 직장에서의 잦은 결근, 학업이나 업무 수행의 어려움을 일으키기도 한다. 게다가 알코올 복용 및 약물 자가투여, 우울과 불안, 심각한 의료적 질환, 심장, 심근경색, 고혈압, 만성통증, 비만, 당뇨병 등을 일으킬 위험도 증가하고 산업재해나 교통사고의 위험도 증가한다고 보고 있다. 누구나 걱정거리가 생기면 일시적인 불면증과 같은 수면 장애를 겪을 수 있다. 그런데 이런 수면 장애를 장기적으로 겪는 사람들이 늘면서 요즘에는 현대병이라고 부를 만큼 너무나도 흔한 병이 되었다. 그런데 수면 장애는 단순히 쉽게 잠을 자지 못하는 개인적 불편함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신체의 면역력까지 떨어뜨려 각종 질환의 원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사회적 대책이 시급한 상황이다. 잠이 보약이라고 말하듯이 수면은 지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치유해주는 역할을 한다. 이처럼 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 삶에서 차지하는 위상이 훨씬 더 크다. 이 장에서는 불면증의 원인과 치료를 씨비티의 관점에서 살펴보기로 하자. 불면증의 원인. 걱정은 낮에 하는 것이다. 우리나라의 경우 건강보험 적용 대상자 중 불면증 환자가 이천십이 년에 사십만 삼천사백십칠 명에서 이천십육 년에는 오십사만 천구백오십팔 명으로 삼십사 점 삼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였고 백 명 중 한 명은 불면증으로 인해 의료기관을 방문한 것으로 나타났다. 불면증으로 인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실제 병원이나 의료기관을 찾지 않는 사람들까지 포함하면 불면증으로 힘들어하는 사람의 숫자는 훨씬 더 많을 것이다. 불면증이란 주관적으로 수면의 불쾌함을 느끼는 것이고 그 증상은 여러 가지로 나뉜다.
먼저 잠자리에 누웠는데도 잠들기 힘든 수면 개시의 어려움, 잠들고 난 후 수면 중에 자주 깨서 다시 잠들기 어려운 수면 유지의 어려움, 새벽에 깨서 다시 잠들기 어려운 조기 증상, 수면 시간이 짧거나 잠을 자도 불충분하다고 느끼는 경우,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아 숙면을 취하지 못했다는 경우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난다. 일주일에 삼 일 이상 불면 증상을 겪는 기간이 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이어지면 보통 단기 불면증으로 분류되고 육 개월 이상이라면 만-, 만성 불면증으로 분류된다. 미국 정신의학협회의 정신질환 진단 및 통계 편람에서 제시한 불면증 진단 기준은 다음과 같다. 수면에 대해 심각한 심리적 불편함을 호소한다. 잠드는 데 걸린 시간 혹은 잠자리에 누웠으나 깨어있는 시간의 합이 삼십 분을 넘는다. 부가적으로 수면 효율성이 팔십오 퍼센트 미만이다. 일주일에 삼 일 이상 수면 곤란과 관련된 증상이 있다. 불면증 지속기간이 최소한 삼 개월 이상이다. 수면 장애 때문에 낮에 피로를 더 느끼거나 에너지가 저조하다고 느낀다. 그 외 졸림, 인지적 장애, 부정적 기분, 행동장애, 사회적 활동 지장 혹은 대인관계의 어려움 등의 증상을 최소한 한 번 이상 겪은 적이 있다. 이러한 불면 증상을 일으키는 요인은 복합적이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세 가지 요인을 들 수 있다. 첫째, 기질 요인이다. 이것은 불면증에 취약한 개인의 성격적 특징을 일컫는 것으로 대표적인 것이 높은 각성 수준이다. 각성 수준은 신체적, 정서적, 인지적 각성으로 표현되는데 각성 수준이 높을수록 불면증에 걸릴 확률이 높다. 수면이란 정신의 각성 상태와 반대되는 상태를 말한다. 수면은 정신의 이완 상태에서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신경과민처럼 각성 수준이 높은 개인은 불면증에 걸리기가 쉽다. 이런 사람들은 밤뿐만 아니라 낮에도 생리적인 각성 수준이 상당히 높다. 불면증이 있는 사람은 정상 수면자보다 강박적으로 생각에 몰두하는 경향이 심하고 사소한 일에도 걱정하며 매우 조심스럽고 쉽게 불안해한다. 결국 해소되지 못한 심리적 갈등이 신체적인 불편감으로 드러나고 각성 상태는 더욱 높아져 결국 정상적인 수면이 어렵게 된다. 둘째, 촉발 요인이다. 이것은 우리가 흔히 경험하는 생활 스트레스부터 인생의 큰 변화에서 불면증과 연관된 사건을 가리킨다. 불면증 환자의 칠십사 퍼센트가 특정한 스트레스 사건 이후에 불면증을 겪기 시작했다고 대답했다. 그 중에서도 이별, 사별, 이혼 등 개인적인 상실 경험과 관련된 스트레스 사건이 불면증 발병과 가장 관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그 다음으로 가족 구성원의 질병, 죽음, 업무와 관련된 스트레스가 많았다.
대부분은 불면증을 유발하는 스트레스가 사라지면 불면증도 사라지지만 기질 요인에서 각성 수준이 높은 사람은 스트레스 사건이 해결된 후에도 불면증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러한 사례는 만성 불면증으로 발전된다. 셋째, 지속 요인이다. 이것은 일시적인 불면증을 만성 불면증으로 만드는 데 기여하는 요인을 말한다. 최초로 불면증을 초래한 스트레스가 사라진 이후에도 계속해서 수면장애를 호소하는 만성 불면증 환자가 많다. 이 경우 치료에서 더 중요한 요소는 불면증을 촉발한 요인보다 지속시키는 요인이다. 지속 요인으로 꼽을 수 있는 것으로는 부적응적인 수면 습관, 수면 상실에 대한 걱정이나 두려움, 수면 부족으로 인해서 생활을 제대로 못할 것이라는 불안감 등이다. 부족한 잠을 보충하기 위해 낮잠을 잔다거나 침대에 오랜 시간 누워있으면서 잠을 청하는 행동은 어느 정도 수면을 보상해주는 측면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나쁜 수면 습관으로 자리 잡아 불면증을 더욱더 만성화시킬 수 있다. 만성 불면증 환자는 스트레스 사건과 상관없이 불면증을 경험하기 때문에 무력감을 느끼고 불안해하며 그 결과 더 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된다. 밤에 잠들기 어렵다면 다음과 같은 질문을 스스로 체크해보라. 밤에 잠들기 어려운가? 잠들기까지 삼십 분 이상 걸리는가? 여러 가지 생각이 계속 떠오르는가? 걱정거리 때문에 불안해하며 잠들지 못하는가? 잠에서 깼다가 다시 잠드는데 어려움을 겪는가? 밤늦게 혹은 이른 새벽에 여러 차례 잠에서 깨는가? 아무리 늦게 자도 일찍 눈이 떠지는가? 우울증에 시달리는가? 위 질문에 대해 그렇다가 세 개 이상이라면 불면증의 징후가 있다고 볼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의학적 원인이 있는지 살펴봐야 한다. 네, 어, 오늘은 제가 이 잠 못 드는 밤에 읽는 인지행동 이야기 낭독을 해봤는데요. 저의 경우는 아직까지 뭐 한 개도 체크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앞서 말씀드렸지만 요즘에 현대인들이 잠을 좀 많이 못 자는 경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잠 못 드는 밤에 읽는 인지행동 이야기 이 책을 한번 낭독해 보았습니다. 어, 내가 좀 잠이 잘 안 든다. 그리고, 어, 뭐, 내 나쁜 습관을 좀 개선하고 싶다. 또 우울증이 있다. 이런 분들은 이 책을 읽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불안, 우울, 외로움, 어떤 트라우마 이런 관련된 내용이 있기 때문에 내가 좀 인지행동 이야기에 대해서 알고 싶다 하는 분들은 제가 적극 추천하고 싶은 책이네요.